티엔티를 쓰자. 우와, 띠띠띠띠띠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복한 네모 어린이에요. 이번 시간에는 이 티엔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티엔티를, 자, 티엔티는 이 뚜껑 한 장, 그리고 그 TNT 가운데 중간 거 네 장, 그리고 이, 이 밑바닥, 이 밑바닥 총, 총 색종이 여섯 장이 필요해요. 자, 저는 이렇게 색종이를 준비했어요. 자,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이 위에 부분, 이거 이 통부터 만들어 볼, 시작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먼저, 먼저 이렇게 적고, 여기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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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열여섯 등분을 나눌 거예요. 자, 이렇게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한 다음에 피하고, 이쪽도 이렇게 펴가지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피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열여섯 등분 나눠줬어요. 뒤집어가지고 대각선으로 채워줄게요. 꺾어서 맞추고, 자, 이렇게 가로, 가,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선이 생겼으면은 뒤집어가지고 이렇게, 자, 이것을 여기를 여기다가 이 아래에다가 손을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꼬집어가지고 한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네 군데 다 해주세요. 이쪽도 이렇게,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, 이쪽도 이렇게. 그런데 이게 자꾸 펼쳐져가지고 다음 접을 때 안 접혀져요. 그리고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또 해야 할 게 있어서, 자, 먼저 이렇게 접어주시고 피고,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펴, 피고, 이쪽도 <clears throat> 이렇게 접어주시고 피고, 이것도 이렇게 <clears throat> 접어주시고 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다음에 이렇게 펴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을 찝어주세요. 이렇게. 좋았어. 좋아. 좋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됐으면은 아까 여기 우리들이 여기 여기 접은 선 이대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 선대로 이렇게 이것도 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꾹꾹, 이렇게 꾹꾹, 이렇게 꾹꾹, 이렇게 꾹꾹, 꾹꾹. 그러면은 이 하나가 완성됐어요. 이 하나도 마저 만들어주세요.
지안아, 얼른 가야 돼. 할머니 기다리신다.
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은 이 두 개랑 그냥 이거는 끝이고, 이 TNT.